앞으로도 항상 행복하길 바래. 행복, 행복, 행복. 근데 난 진짜 여러분들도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어떻게 매번 여러분들은 저희한테 매번 행복해 라고 얘기해 주시는데 그걸 얘기하는 여러분도 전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너 때문에 행복해. 그럼 너무 좋고요. 그런 건 너무너무 다행이고 기분 좋고요. 나는 해찬이가 행복하면 행복해. 걱정 마. 그러면 진짜 매 순간 행복하려고 노력할게요. 앞으로도 계속. 그러니까 여러분도 꼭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알겠죠?